2024년도 기업 책임 경영 민관 합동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대한상사중재원 기획관리본부장이자 한국 NCP 사무국 사무국장인 변준형입니다. 먼저 오늘 기업 책임 경영 민관 합동 세미나 개최를 위해 노력해 주신 산업통상자원부와 코트라 그리고 특히 대한상공회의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미나에서 다루는 기업 책임 경영, 즉 RBC는 Responsible Business Conduct의 약자입니다. 이는 기업 활동이 경제 및 사회 발전에 긍정적으로 기여하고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되 부정적 영향 발생 시 이를 해결할 책임까지 가져야 한다는 OECD 가이드라인의 핵심 가치입니다. 기업 책임 경영 민관합동 세미나는 지난해 RBC의 개념을 기업에게 소개하고자 한국생산성본부, 중소기업연합회 등과 함께 최초로 개최하였습니다. 금년도 세미나는 급변하는 국제 환경에서 기업 책임 경영의 중요성 등을 공유하기 위해서 개최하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EU 공급망 실사 지침이 제정되면서 기업 책임 경영의 중요성 부각에 따른 주요 이슈를 공유하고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하여 참석하신 분들께서 앞으로 기업 활동하실 때 OECD에서 말하는 기업 책임 경영을 알게 되시고 다국적 기업 책임 경영 가이드라인을 보다 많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세미나 시작에 앞서 오늘 참석해 주신 산업통상자원부 무역투자실 최우석 실장님의 개회사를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산업부에서 수출 업무 맡고 있는 최우석입니다. 오늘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2024년도 기업 책임 경영 합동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박일준 대한상공회의소 부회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셨는데 대한상의를 비롯해서 코트라, 그다음에 대한상사중재원에서 행사 준비에 많이 노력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미나는 우리 기업의 책임 경영 문화 확산을 위한 취지인데요. 근본 주제는 사회자께서도 말씀 주셨다시피 한 달 전에 EU 이사회 승인을 받고 시행을 앞둔 EU 공급망 실사 지침에 관한 것입니다.
사실 EU 공급망 지침이라는 게 우리가 이전부터 알고 있었던 OECD 다국적 기업 가이드라인에서 상당 부분 차용한 것인데 저희에게 다가오는 그 무게감은 매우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OECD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잘 아시다시피 글로벌 기업의 자발적인 행동 규범이라고 하면은 공급망 지침은 약 한 18,000여 개 우리 수출 기업들의 생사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우리 수출 시장의 11%를 차지하는 유럽 수출 시장이 달려 있기 때문에 나라 경제 전체에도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직접 수출하진 않지만은 EU로 수출하는 제품의 공급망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이라면 기업의 크기와는 관계없이 인권, 환경에 관한 실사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그 파급 효과가 매우 막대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EU 수출 비중이 좀 큰 자동차라든지 자동차 부품, 2차 전지 소부장, 그다음에 조선 등을 중심으로 영향을 점검을 하고 또 관련 중소, 중견기업들의 공급망 실사 지침 대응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중소기업을 위한 일반적인 ESG 경영 컨설팅을 지금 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는 EU 수출만을 위한 품목별 맞춤형 지원까지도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EU 회원국들이 입법 과정을 지금 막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 정부로서 적극적인 모니터링하면서 우리 기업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통상협의도 지속해 나가겠습니다. 흔히 위기가 기회라고들 합니다. 한국 수출 기업들이 공급망 실사에 충분히 대비한다면은 EU 시장을 공략하려고 하는 전 세계 기업들의 기존 공급망 협력업체들을 우리 기업들로 재편하고 다시 가입시키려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듣기로는 이번 EU 공급망 실사 지침 관련해서 올 들어서 4월달, 5월달 한 세 번째 가지는 세미나를 들었습니다. 오늘은 특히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 그리고 현장에서의 생생한 사례를 들려주실 기업인분들을 모셨습니다. 정부가 앞으로 더욱더 기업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최우석 실장님의 개회사 잘 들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박일준 대한상공회의소 상근 부회장님의 축하 말씀을 듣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상근부회장입니다. 박일준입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우리 기업들의 주요 현안이 되고 있는 오늘 기업 책임 경영 민관 합동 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날씨도 좀 굳은 날씨고 또 여러 바쁘실 텐데 참석해 주신 최우석 산업부 무역투자실장님, 또 오늘 발제자, 토론자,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기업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표현이 뭐 기업 경영의 이제 필수 조건이다 이런 말은 더 이상 뭐 진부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당연히 그렇게 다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과거에도 지금도 기업의 목적이 일자리를 만들고 또 기술 개발을 해서 새로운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좀 만족시키고 또 궁극적으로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한다 그러면 지금은 이런 기본적인 그런 목적에 추가해서 기후위기나 양극화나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도 기업이 나서야 된다 하는 요구가 많이 있습니다. 탄소 중립, 기후변화나 탄소 중립 같은 얘기도 많이 들으실 거고, 또 지역과의 상생, 또 윤리경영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환경이나 인권이나 강제노동 뭐 이런 부분에서 물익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들은 궁극적으로는 소비자들한테 몇몇 왔겠지만 지금 국제적으로도 제도적으로도 퇴출되고 또 관련되는 그 거래 기업과의 관계도 단절되고 이런 생존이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많이 논의가 될 예정인 그런 EU 관련된 부분도 이제 공급망 실사 지침이라는 것이 우리 기업들의 현안이 되고 있습니다. 또 EU 배터리 규제도 이제 새로 생겼고, 우리 상의가 올해 초에 이제 국내 수출 기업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면 전반적인 인식이나 대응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앞으로 이렇게 나아갈 방향은 맞지만 거기에 대한 대응 수준은 아직 좀 부족하거나 미흡한 그런 상황이라 기업들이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하는 그런 이런 식으로 인식 개선 활동도 필요하고, 또 기업들이 규제를 통해서가 아니라 지원을 통해서 좀 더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정부의 지원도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책임 경영에 대한 인식이나 실천이 중요한데, 아무쪼록 오늘 세미나가 민관이 함께 현장에서의 어떤 현장에서의 실상을 바탕으로 해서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해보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상의에서도 우리 기업들의, 결국 우리 기업들의 모임이 이제 상의라고 할 수 있는데, 상의에서도 국제적인 동향을 좀 제대로 빠르게 기업들한테 전달도 하고, 또 기업들이 힘을 모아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또 정부나 국회에 제대로 된 건의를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좀 더 제대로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노력들을 지금까지도 해오고 있는데, 앞으로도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일준 부회장님의 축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